여자 가수 능력자님들을 위한 문제입니다. 어떤 여자 가수 중 한 명과 전화 연결을 할 건데요. 목소리를 듣고 누군지 추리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저음의 목소리를 갖고 계시네요.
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룹 활동하시나요? 아니면 저기 솔로 활동하시나요?
그룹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룹 활동하고 계시고.
네.
예. 채팅창에 연륜이 굉장히 높아 보이신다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예.
오해입니다.
오해다. 예. 신봉선님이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그 틀린 이름이 나오면 땡을 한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예. 40대 목소리인 것 같다고 하신 분이 있고요. 하춘화님이라고 하신 분이 있고요.
40대라니요. 목소리 변조를 한 거죠.
예. 아, 변조하신 거죠? 예, 고두심님이라고 얘기하신 분이 있고.
네.
예. 자, 그러면 혹시 배성재 텐과 인연이 뭐 있으신가요? 나오신 적 있다거나?
저희 팀도 많이 출연을 했었고요.
네네.
저도 그 유닛으로 갔을 때도 몇 번 갔습니다.
아, 출연하신 적 있으시고, 주현미 선생님이라고 하신 분 있고.
네.
<laughs> 자, 그럼 배텐을 기억을 하신다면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지, 어떤 느낌으로?
<clears throat> 일단 굉장히 자유로웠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네네.
그리고 선배님께서 당하셨던 게 기억이 남네요.
아, 제가 뭘 당했다.
네.
아하. 목소리 자체 변조를 하셔가지고 너무 변화를 크게 가져가셔서 지금 정답자가 거의 안 나오고 있어요.
이래야 재밌지 않습니까?
예. 이미자 쌤 아니시냐고 하신 분 있고. 예. 어허. 지금 뭐 패티김 선생님, 뭐 여러 가지 좀, 아, 윗세대 가수님 지금 유닛 활동했다고 하셨는데 패티김 선생님이 나오고, 따님이 몇 살이시냐고 하신 분이 있습니다.
네. 결혼을 안 했습니다.
아, 아직 미혼이시고.
네.
예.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은 근황.
요즘 컴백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컴백 준비하고 계시고.
네.
이제 그럼 곧 활동에 들어가시겠네요.
네.
그러면 자신의 매력 포인트를 스스로 좀 밝혀주신다면?
선한 얼굴?
예? 선한 얼굴?
네.
선한 얼굴이라고요? 어허. 유닛 활동이면 혹시 은방울 자매인가요? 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laughs> 예, 누가 봐도 선하지 않은 사람이네라고 하신 분 있고, 예, 선한 사람이다.
선한 사람입니다. 네.
은방울 자매 웃는 거 보니까 연륜이 보인다고 하신 분 있고, 서울 시스터즈 여러 가지 지금 윗세대 그러니까
전혀 감을 잡지 못하고 계시니까 제 목소리를 살짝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변조를 잘하신 분은 처음 봤어요. 저도 깜짝 놀라서 지금 내가 아까 잘못 봤나 하고 지금 찾아봤거든요.
뿌듯하네요.
예, 진짜 대단하시네요.
네.
그러면 변조 톤을 살짝만 조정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약간 예, 재조정. 약간만.
네, 이 정도입니다, 원래.
네네. 요 정도, 요 정도. 아, 원래요?
네.
아, 원래로 하면 또 바로 알아들으시니까.
네.
아, 그래요. 회가변 언제 하시냐고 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laughs>
자신의 혹시 본인 이름을 검색해 보셨을 때 어떤 기사가 요즘에 뜨는지 큰 힌트가 될 수 있는.
요즘 일단 컴백 기사가 많이 뜨고요.
네네.
청순 비주얼 그런 게 뜨더라고요.
청순 비주얼.
네.
어허, 그래요. 그러면 목소리 개인기가 혹시 있으신가요? 목소리 개인기.
목소리 개인기.
네네.
<clears throat> 그 애기, 약간 애교송 아시나요, 혹시?
애교송. 네네네.
야, 해도 돼?
자, 강수지 누님이라고 하신 분 있고 <laughs> 하수빈 씨. 예. 너무 지금 8, 90년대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젠 근데 이제 정답자가 청순 비주얼 때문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예. 바나나 알러지가 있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극복했습니다.
예? 대답하지 않겠다?
극복했습니다.
극복했다. 아, 극복을 했어요. 있었는데.
네.
예. 큰 힌트가 되겠네요. 그러면 노래 한 소절을 이제 진짜 마지막 힌트로 본인들 노래 말고 다른 노래, 다른 그룹이나 다른 분의 노래를 하나만 들려주시죠.
네. 네, 다른 노래. 제가 그럼 하수빈 선배님의 No No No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수빈 선배님의 노래를. <laughs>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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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는 안 돼.
이게 무슨 힌트야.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자, 요 정도면 이제 꽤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잠시 후에 직접 정체를 좀 밝혀주세요.
네. 네. 네.
네. 자, 여기까지 듣고 누군지 알겠다 하시는 분들, 본인 노래 부르면 안 된다면서 왜 하수빈 씨가 본인 노래 부르죠? 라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하수빈 씨 아닙니다. 네, 역대급으로 어렵게 변주를 하셨어요. 워낙 이제 다재다능한 분이기 때문에 목소리를 꽤 많이 지금 자체 변주를 하셨는데 자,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효정입니다.
아, 효정 씨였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정말 오랜만이시네요.
네, 정말 오랜만이죠.
최근에 금발로 파격 변신하셨더라고요.
네, 이제 컴백을 앞두고 있어서 염색을 또 했어요.
예. 아, 진짜 잘 어울리는데 본인도 마음에 드시나요?
뭔가 저에게 못 봤던 새로운 모습을 보는 느낌이라 뭔가 재밌더라고요.
와, 아니 근데 이 금발 파격 변신도 변신이지만 목소리 변신 이거 진짜 채팅창에 진짜 너무 깜짝 놀랐다고.
네. <laughs> 아, 그러셨구나. 아니, 다들 거의 한 두 마디 하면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신 걸로 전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예 제 목소리는 또 너무 제가 너무 제 목소리여가지고 좀 바꿔봤습니다.
예, 예. 진짜.
<laughs>
야, 톤이 이렇게 다를 수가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놀랬습니다. 전 답을 아까 알고 들어왔는데 어?
<laughs>
뭐지? 이러고 제가 정답지를 다시 볼 정도로.
아, 정말요?
예. 아니 근데 진짜 엄청 바빠지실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맞아요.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퇴근하는 길이었어요.
예. 아, 오마이걸이 마지막에 오신 게 2020년이니까 오, 벌써 3년이 됐어요.
네. <gasps> 오, 진짜요?
예, 예. 아, 컴백하면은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gasps> 아, 컴백이 끝나더라도 불러주셔도 되니까 편하게.
예. 그러니까 저희는 비활동기를 더 좋아하니까요.
네. 아, 그러겠습니까? 그럼 그렇게 언제든지.
컴백이 예. 미니 9집이죠.
네, 맞습니다.
언제예요?
7월 24일에 나와요.
아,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네.
네. 그 벌써 살짝 공개된 게 Golden Hourglass죠.
아, 앨범 명의 공개가 됐어요.
예. 요거 살짝 힌트로 홍보를 좀 해주신다면.
힌트라.
예, 예. 홍보를.
아, 저희가 진짜 거의 나온 게 없는데, 제가 진짜 힌트를 드리려면, 혹시 오마이걸 목소리가 들려?
네네.
이렇게 힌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
최초 공개.
어.
네.
오마이걸 목소리가 들려? 이거 지금 배텐에서 최초 공개로 힌트 주신 거예요.
<clears throat> 네.
Golden Hourglass.
너무 다 드릴 순 없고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네. 네네.
자, 유빈 씨 그립다는 분들도 있고 딱밤 머릿개로 한번 와달라고 하신 분들이 있고.
아, 맞아요. 제가 그래서 저희 멤버한테 당하셨다고 그 말씀을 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요. 공포의 이름이죠.
<laughs>
자, 하여튼 너무 감사드리고 배텐 청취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세요.
아유, 아닙니다. 네, 항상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 덕분에 항상 힘낼 수 있는 것 같고요. 배성재 텐에서도 또 인사드릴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굿밤 되세요.
네, 효정 씨 건강관리 잘하시고 컴백 준비 잘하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네.
네.
자, 아, 진짜 역대급 연기력이었습니다.